이게 봐봐, 이렇게 돌잖아요. 그때 저 뒤로 갔을 때, 저기 뒤로 갔을 때 이제 저로 가야 돼. 오면 갑시다, 오면 갑시다. 지금 가자. 나이스. 깔끔했죠? 아, 지금 타야 되는 건가? 야, 잠깐만, 설마 1트만 원트만 해? 잠깐만, 봤어? 나 신기록 아니야? 잠깐만, 이거 기록해야지. 자, 여러분들 반가르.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방에서 게임하는 꼬마 방꼬맹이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 바로 무엇이냐, 개꼴 받는 게임인데 altf4라는 게임이고요. 또 이게 2탄이 나와가지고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플레이 바로 뚜겼죠. 아, 자, 오케이. 이 정도, 이 정도. 닭들이 있는데 닭들은 뭐 어떻게 못하나? 뭐야, 닭을 왜 던져? 아, <laughs> 왼쪽. 자, 왼쪽 마우스 누르면은 닭을 던집니다. 일단 절로 또 가는 거겠지?
안녕하세요.
저 뭐야? 제 닭 뭔데? 저 뭔데? 저 BHC. 그렇지! 아! 닭을 제거해야 되네. 아, 근데 벌써부터 <laughs> 게임 어지러운데? 자, 에임, 에임. 자, 클릭, 클릭. 닭뚝배기 깨버리고 내가 한번 점프해볼게. 하나, 둘, 셋, 얍. 오케이! 1스테이지라서 아직까지는 괜찮아. 이렇게? 아, 잠깐만! 제가 그 전에 닭. 저 닭부터 없애야 돼. 이 닭이 야, 치킨 튀겨 먹어. 자, 이 노루가 지나가면 할게요. 노루 지나가면은 지금. 야, 오케이! 이런 식으로. 오, 지금은! 그렇지. 야, 나 생각보다 잘하는데? 이건 뭐야? 아, 이거 밟고 올라가라고? 아, <laughs> 이 제작자, 뭐, 새를 왜 이렇게 좋아해? 오! 이게 바꿀 수가 없네. 이렇게. 아! 판정 보소? 다시, 다시. 올라갔다. 아, 죽지만 않으면 돼, 죽지만 않으면. 씨! Holy shit, man. 자, 공간감과 점프력. 이거를 좀 중시합니다. 거기 좀 집중해야 돼. 여기 올라가지고, 자, 맨 끝에 올라가서, 이런 식으로. 오케이. 자, 둥지. 둥지? 둥지? 오케이! 얘 뭐야, 얘는. 얘 뭔데? 저 먹으면 되는 거지? 깔짝, 깔짝, 깔짝. 깔짝이, 깔짝이. 깔짝 컨트롤. 됐다. I got it. 이세. 이건 뭔데? 저 뭔데? 저 뭔데? 저거 가보자구! 자, 어렸을 때 제가 또 텀블링, 이거 텀블링이라 그러는데 이게 텀블링 엄청 엄청 많이 탔거든, 내가 이거? 엄청 잘 탔단 말이야. 야, 텀블링 내가 진짜 엄청 잘 탔어. 깔끔하게! 나 이거 왜 잘해? 나 이거 왜 잘하니? 텀블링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아, 방금 올라가. 아니, 이 게임 누가 추천했냐? 아니, 이런 게임을, 나 이런 승질나는 게임 그만 좀 하고 싶어. 저 안 그래도 혈압 높아요. 바로 지금. 그렇지. 아, 이게 좀 뒤에서 해야 되네. 아, 좀 뒤에서 점프해야 되네. 한 이쯤에서.
아, 화 안 나? 화 안 나? 화 안 나? 아, 이런 걸로 화내면 하수야. 오케이! 올라왔어! 여기야, 여기야? 야, 잠깐만. 나 지금 피가 어디서 나니? 야, 뭐 분수를 <laughs> 아니, 나 목덜미에서 피 나는데요? 집중. 야! 오! 봤지, 봤지, 봤지. 지금이다. 올라간다. 가자. 야, 간단하네. 페인트. 여러분들 페인트예요. 피 못 보시는 분들 이거 다 페인트입니다. 야, 이거 뭐냐? 야, 이거 뭐 까딱까딱. 잠깐만. 도리도리 할 때 얘가 응애 응애 하는데 지금 왼쪽 볼다 지금. 아, 나 꼈어. 오오오. 도리도리 한 번 더. 도리도리. 오른쪽 응애 응애 응애. 잠깐만. 아, 이거 일로 가는 거 맞아? 야, 길 여기 아니야? 잠시만요. 길 이쪽 같은데? 이거 뭐야 그러면은? 아, 한 바퀴 도는 거였네. 지금 다 빨간색으로 칠하시는 중. 봉사 왔습니다. 네, 페인트 칠하셨습니다. 네, 페인트 어디다 하면 될까요? 이쪽인가요? 이쪽이에요? 어디에요? 이쪽이? 아, 야, 시점! 야! 아, 지금 장난 똥 때리셈? 아, 내가 뭐 CCTV야? 아, 여기를 왜? <laughs> 이거 뭔데, 이거? 아, 잠깐만, 이거 어떻게 뛰라고? 자, 다시 응애할 때, 응애할 때 여기. 아! 오, 내가 바로 천진만이다. 오, 올라서. This is 진반스. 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진짜 말 시키지 말라. 진짜 몇 번을 진짜 말합니까, 진짜. 아니, 우리 시청자분들 계속 말 시켜도 저 이거 집중이 안 되잖아. 아, 이렇게 보고 뛰어야 된다고? 근데 올랐어. 올랐어, 올랐어, 올랐어. 자, 올랐습니다. 야, 이거 설마 이거 일로 올라가야 되냐? 지금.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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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야, 빨리 닭 던져봐. 저거 뭐야? 야, 이 제작자, 야, 니네가 사람이야? 저기 가라고? 미쳤어? 아, 저기 가라고? 진짜로? 하지만 나는 극복해. 타이밍 잘 재? <laughs> 잠깐만. 아, 주인공 이렇게 생겼었어? 잘생겼네. 주인공 얼굴 확인. 어우, 좋아. 여기까지, 이제는 여기까지 익숙해졌어. 발판을 밟고 올라간다고요? 아, 그러니까 발판이 어디 있는데? 저거를 밟아야 된다고요? 아, 이거 이 길이 아닌 것 같은데? 이거 페이크 아니야? 잠깐만요. 잠깐만. 이건가? 이건가? 잠깐만. 잠깐만. 아, 이렇게 쉬운 거였다고? 아꿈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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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문 열어. 문 열어놔. 체크포인트. 내가 지금 잘 보고 있는 거 아니지? 이거 뭐야? 이거 사람이 하라고 만든 거 맞아요? 아, 잠깐만. 이거를, 잠깐만. 지금 타야 되나? 어? 아! 아, 나 이제 이것도 안 된다. 야.
이거야, 이거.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돼. 여기서 이렇게 가야 돼. 아, 나도 점프를 같이 해야 되는구나. 올라갔나? 아! 아, 씨. 외쳐. 방꼬갓. 아, 설마 했어, 설마 했어. 와! 미션 클리어. 아, 뭐, 이지하네, 이지해. 에. 다음 레 한번 맛 좀 볼까? 맛만? 아, 이거야. 아, 뭐야, 이거. 잠깐만. 이거 코끼리 뭔데? 이게, 봐봐. 이렇게 돌잖아요. 그때 저 뒤로 갔을 때, 저기 뒤로 갔을 때 이거 저로 가야 돼. 그게 타이밍이 진짜 칼 타이밍이어야 되거든요? 오면 갑시다, 오면 갑시다, 지금. 가자. 나이스. 깔끔했죠? 스무스했죠? 봐봐. 이렇게. 막 뒤로 밀려. 자, 여기 타야 돼, 여기 타야 돼. 지금 타야 되는데? 지금 타야 되는데 어디로 타니? 야, 저 위로 어떻게 가니? 아, 지금 타야 되는 건가? 야, 잠깐만. 설마 1트만, 원트만 해? 아니, 이걸 방꼬맹이가? 잠깐만. 봤어? 1분 18초. 나 신기록 아니야? 잠깐만, 이거 기록해야지. 야! 바로 18위 찍었습니다. 쏘리 질러. 와우. 자, 이렇게 altf4 2 데모 버전을 진행해 봤는데요. 아, 진짜 멘탈도 많이 갈리고, 근데 한 3스테이지에서는 저의 재능을 찾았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방방.